국어라는 말 자체도 한자어잖아요.
한자어죠.
네.
네.
나라 국자의 말씀 어자 이렇게 한자인데 우리가 국어를 구성하고 있는 것의 60% 정도가 되는 51만 개의 글자가 한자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오히려 우리 순수 우리 한글이 과반에 못 미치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인문학 자체도 한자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 인자, 그럴 문자, 그리고 배울 학자.
네.
결국은 사람에 대한 어떤 공부를 하는 학문이라고 이렇게 아이들에게 얘기하면 재미없어 하죠.
재미없어 하죠. 삶을 디자인하다 첫 번째 이야기 손님이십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문인 시인 김사윤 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시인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네.
나태주 시인처럼 동그란 안경에 멋진 모자가 떠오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백석 시인을 좋아하거든요.
네. 아.
이렇게 잘생기셨고 물론 작품으로 기억이 되겠지만, 근데 제가 선생님을 딱 검색하는 순간 백석 시인이 딱 떠올랐어요.
네. 아우, 과찬이십니다.
굉장히 잘생기셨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선생님 뵙기 전에 공부를 좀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집 6권, 네, 그리고 산문집 3권, 그리고 일간지의 칼럼도 연재를 하셨고요.
네.
그 전에 2012년에는 황금찬 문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 오랜 시간 문인으로 활동을 하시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감정은 이 사회와 끊임없이 소통하시는 분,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이야기를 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어떻게 정리가 잘 됐을까요?
굉장히 과찬의 말씀을 하셔서 제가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네. 김사윤 시인의 살아온 이야기, 작품 이야기를 나눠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인문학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사실 몇 년 전부터 인문학이 굉장히 유행처럼 번져 나갔잖아요. 인문학은 어떤 학문일까요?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학문들을 엮어서 인문학이라고 하는데 그런 어떤 사전적인 의미보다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으로서 어떤 갖춰야 될 덕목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그걸 인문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네. 인간의 근원 문제를 탐구하는 학문이다.
그렇죠. 그게 사전적 의미가 되겠죠.
그렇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인문학을 전공하고 싶어서 그 대학에 시험을 보러 갔던 적이 있어요. 갔더니 면접관 교수님들이 철학과 교수님도 계시고 또 심리학과 교수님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물론 질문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네, 불합격을 했는데 인문학은 너무 어려워요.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네.
어떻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가장 많이 듣는데 어떻게 보면 인문학은 사실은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있는 학문이거든요.
네네. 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이 사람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 경우보다는 사람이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렇죠. 같이 살죠.
그렇게 관심을 갖는 거, 내가 상대에게 관심을 갖는 그 순간부터 그게 인문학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네네.
네.
그 시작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더 그 인문학의 세계로 한번 빠져가 보겠습니다.
네. 네.
요즘에는 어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인문학 강좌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네.
그 어린 학생들이 "선생님 인문학이 뭐예요?"라고 질문을 한다면 굉장히 명쾌하게 재치 있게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음. 국어라는 말 자체도 한자어잖아요.
한자어죠.
네.
네.
나라 국자의 말씀 어자 이렇게 한자인데 우리가 국어를 구성하고 있는 것의 60% 정도가 되는 51만 개의 글자가 한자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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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우리 순수 우리 한글이 과반에 못 미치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인문학 자체도 한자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 인자, 그럴 문자, 그리고 배울 학자.
네.
결국은 사람에 대한 어떤 공부를 하는 학문이라고 이렇게 아이들에게 얘기하면 재미없어 하죠.
재미없어 하죠.
<laughs> 애들이 인문학이 그렇게 어려운 거면 배우지 않겠어.
네.
뭐 이런 게 그렇죠.
시작이 어렵죠. 예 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제가 설명을 하기를 이제 그 길가에 피어난 꽃을 보면 삼투압을 통해서 광합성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꽃이 한 송이가 피어난다라고 하면 이게 생물학이 되고 식물학이 되잖아요.
예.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이 꽃이 피어난 걸 보고 어떤 마음이 들어? 라고 아이들에게 묻는 순간부터 인문학의 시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꽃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
네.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부터 그걸 인문학이라고.
네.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매번의 어떤 감정들이 결국은 그게 인문학의 시작과 끝나는 시점도 결국은 인간이 인간에게 느끼는 감정, 인간이 사물에 느끼는 감정 이런 것들을 다 인문학이라고 아우를 수 있겠네요.
네네. 그렇겠네요.
네.
꽃이 피는 것은 생물학, 식물학적인 이야기이지만 사람이 그 꽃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이 이제 인문학이다라는 말씀이십니다.
네. 네.
이런 인문학이 거의 유행처럼 이제 퍼져나갑니다. 근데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이 인문학은 그 유행이 되어선 안 된다. 삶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시던데요.
네. 네.
그만큼 우리 삶에 영향을 주고 변화를 시켜 나갈 수 있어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이시겠죠?
그렇죠.
네네.
결국은 인간이 인간에게 느끼는 감정과 이런 것들을 좀 더 윤택하고 광범위하게 이것들이 퍼져나가면 결국은 사람이 사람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이 좀 더 우리가 고착화된 의식보다는 좀 더 자유롭게 우리가 좀 더 애정을 가지고 사람답게 살아가는 어떤 기본적인 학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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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어떻게 변화가 있었던 분들의 그 어떤 사례를 들을 수 있을까요? 기억나는 일들이 있으세요?
제가 인문학 수업을 하는데요.
네.
거기서 인은 사람 인자를 쓴 게 아니라 영어에서 들어선다는 in, I-N.
아 네.
네, 그래서 네, 그 수업을 제가 한 20년 가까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해왔는데요.
인. 어. 예.
거기에서 아버지가 공사 현장에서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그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아유 네.
보통 이 사고가 터지면 가족 간의 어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상처를 위로하고 이런 과정이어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게 아빠를 한순간에 잃어버린 아이와 그리고 남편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그러니까 어머니와 아이의 갈등이 서로가 서로를 원망하고 서로가 서로를 소통하려 하지 않고 아버지가 없는 것에 대한 어떤 박탈감, 그리고 남편의 부재로 인한 삶의 힘듦, 밥도 안 먹고 학교 가는 것도 꺼리고 또 어머니는 또 어떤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생각했을 만큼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는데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이 목적성이 어디에 있냐면은 어머니는 아이를 이해하고 아이는 남편을 잃은 어머니를 이해하며 서로 소통할 수 있게 그렇게 수업이 꽤 진행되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아 힘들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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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작은 차이가 있겠지만 누구나에게나 아픔이 있고 이제 갈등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아픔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보게 하고 나의 아픔 그리고 상대의 아픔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모든 과정이 이렇게 힐링이 되고 멘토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근데 또 그게 사람의 일이어서 쉽지만은 않잖아요.
네.
친구들에게 이제 멘토가 되어서 인문학을 가르치실 때 그 시작은 어떻게 하세요?
질문지들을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질문지가 그 병원에 가면 어떤 검진표처럼 이렇게 되게 계량화되어 있는 질문지거든요, 대체로 보면.
네. 아 그래요? 뭐 그렇다 안 그렇다 뭐 1 번 2 번 뭐 그런 건가요?
예. 네네네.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의 어떤 그 각 항목별로, 그러니까 멘토와 멘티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재료들을 마련하는 거죠.
네. 음. 네. 어 네.
멘티의 학부모부터 먼저 상담을 합니다.
음.
학부모 상담을 하다 보면 결국은 아이들에게 어떤 배경이 될 수 있는 환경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 파악된 자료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데, 대부분은 아이들이 이 부분에서 부모님에 대한 없는 기억들을 끄집어내고 또 부모님은 잊고 있었던 사실에 대해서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다 보니까 보통은 학부모들이 여기서 보통 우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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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에게 미안한 대목들이 생각이 나서 우시고 또 아이들도 얘기를 하다 보니 자기가 어렸을 때 유년 시절의 기억 중에서 조금 어눌했던 그런 장면들을 끄집어내면서 아이들도 보통 울어요.
그렇겠어요. 네. 음. 네. 네.
상담하는 첫 과정에서 많이들 우세요.
그 손톱 밑에 가시 하나가 들어가도 굉장히 신경 쓰이고 아프기 마련인데 이 마음의 상처는 오죽하겠습니까?
네. 네. 아, 그럼요.
그죠? 네. 근데 이걸 들여다보고 치유해 나가는 과정이 물론 한 번에 되지는 않겠지만 이제 이게 영영 풀리지 않는 문제도 아닐 것 같거든요. 그리고 들었는데 이제 멘토 역시 "나는 이런 게 조금 아쉬워. 부족해."라고 이 마음을 연다면서요, 처음에 만났을 때.
네, 일단은 그 멘티에게 멘토가 보통은 나는 이렇게 살아오니까 성공하였더라, 이런 얘기들을 먼저 이렇게 개방을 하는 편인데
네네. 네. 그쵸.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예. 음.
그게 어떻게 보면 멘토의 믿음을 더 강화시킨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 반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멘토로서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했다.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실패하더라. 내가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것이 알고 보니까 실수였더라.
어.
이걸 멘티에게 고백하는 시간이 먼저죠. 네, 그래서 대체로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를 멘티에게 고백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멘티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의 문을 좀 더 열 수 있겠네요.
그렇죠. 부족한 사람에게는 대부분의 우리 본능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네.
좀 부족한 사람들에게는 좀 더 솔직해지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네네.
아, 저 친구가 저렇게 부족하니까 나의 부족함을 들추어내더라도 전혀 전 부끄럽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때 마음을 많이 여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자, 인문학은 이렇게 나를 변화시키기도 하지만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우리 사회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그럼요.
네.
그게 밝은 사회로 가는 데는 가장 기본적인 게 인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런 인문학적인 소양을 가진 사람들을 이 사회가 원하죠. 근데 저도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굉장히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에 창의력, 사고력 이런 거 굉장히 좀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수학만 해도 사고력 수학, 뭐 창의과학 이런 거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뿐만 아니라 철학, 역사, 언어, 뭐 예술 분야 이런 모든 것의 시작이 인문학이라고 들었어요.
각 종사하고 있는 분야들 중에서 인문학을 배제한 것이 있을까요?
네네.
<laughs>
그렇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 지구별에서 인문학을 빼고 음악을 하고, 인문학을 빼고 문학을 하고, 인문학을 빼고 철학을 하고, 이런 것들은 상상할 수조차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네.
결국은 사람의 사람에 대한 어떤 관심, 사람의 사람에 대한 좀 더 심층적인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을 체계화하는 것이 인문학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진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그 인문학이 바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자, 지금까지는 인문학이란 무엇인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인문학을 접할 때 '이런 건 좀 주의해야 한다.'라는 점도 있을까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어떤 것들에 우리가 집중하고 어떤 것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말의 이면에는 다른 것들은 소홀히 하고 다른 것들은 관심에서 좀 배제하는 그런 단점들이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인문학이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해서 제가 저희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네.
그 강아지 이름이 쿤인데 제가 인문학에 관한 어떤 전문 서적이나 또 인문학에 관한 어떤 것들을 연구한다고 그 자료들을 수집하느라 이 쿤이 매일 하는 산책을 제가 미룬다면 제 아내도 되게 싫어하겠죠.
쿤. 음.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인문학을 위한 어떤 사람의 배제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인문학의 더해짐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인문학이 곁들여지는 것이지 결코 사람을 추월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음. 아 네.
사람의 우위에 인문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인문학을 얼마나 능수능란하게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 있는가.
네.
요게 인문학의 목적인 것 같아요.
아무리 이로운 학문이라도 과하면 독이 된다.
네.
<laughs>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네.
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굉장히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1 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2 부에서는 우리 김사윤 시인의 살아온 이야기, 작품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해바라기, 김사윤. 해바라기 앞에서 그를 닮은 햇살과 마주한 추억이 새롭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어머니의 치맛자락을 부여잡고 한껏 멋을 부린 삼남매는 그렇게 얼굴을 찌푸리고 흑백사진으로 남았다. 희망의 상징으로 남은 꽃술은 꿀벌의 엉덩이와 닮아있다. 그 후에 무너진 애정의 흐트러짐이 베어든 씨앗처럼 노란 잎들이 넓어질수록 그 끝은 멀어져만 가고 마침내 헤어져 흩날린다. 다시 찾은 어린 날의 그 공원에서 비를 만나려는가.
흐려지는 눈동자를 가로지르는 빗줄기는 마침내 씨앗마다 맺히고 눈물처럼 빗방울이 맺히고 하늘을 올려다보는가. 우리가 꿈꾸던 세상은 늘 근들거리고 흔들리고 어떤 게 진실이고 어떤 게 거짓인지 모르는 값진 세상의 천박스러움에 회의가 남고 기어이 뒤돌아서려는가. 미련스러운 해바라기의 해는 한 번도, 단 한 번도 해바라기만을 위해서 비추어 준 적 없는 해는, 조금도 미안해할 이유도 없는 해는 오늘도 바라기를 기억하는가.